안녕하세요. 우정티비의 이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 번째 다이소깡을 해볼 거거든요. 자, 일단 첫 번째는 요 한교동과 베드라치마루와 포차코 캐로캐로피의 파우치입니다. 이게 이렇게 돼요. 우와, 너무 귀엽죠? 이런 슈라는 연락도 엄청 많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곧 있으면 할로윈이라서 할로윈 버전이 나왔더라고요. 할로윈 코스튬 망토 같은 걸 하나 샀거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어디가 뜯는 곳일까? 어, 찾았다. 오, 꺼내면 에이. 자, 오, 되게 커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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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피지? 아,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생겼거든요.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이쪽 위에다가 걸쳐볼까? 그러면 이걸 이렇게 입는, 어떻게 입지? 이렇게 위로 한번 입어볼게요. <laughs> 안 들어가는데? 음, 이따가 풀어서 다시 해볼게요. 그럼 오늘의 수확물은 이 망토랑 이거 두 개 해서 삼천 원 나왔어요. 그럼 안녕!